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설날 특집 또 새해 특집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특히 그 정초에 그 한 해 복을 위해서 조심해야 될 것 몇 가지가 있습니다. 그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 조상들이 후대에게 교훈적으로 주의하라고 했던 것들 가운데 그 첫 번째는 정초에 그 숟가락이나 또 젓가락을 떨어뜨리게 되면 그 한 해 복도 떨어뜨린다라고 말을 했는데요. 식탁에서 자녀들이 밥을 먹으면서 또 게임이나 폰에 너무 그 빠져있지 않도록 연초에는 특히 잘 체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눈은 또 폰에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밥 숟가락만 또 입으로 간다든지 또 게임에 또 빠져 있는 그런 상태가 되면 또 쉽게 떨어뜨릴 수 있겠죠. 두 번째는 역시 그 식복 관련해서 밥 먹으면서 이 밥을 흘리게 되는 것을 연초에는 특히 더 안 좋게 생각을 했습니다. 첫 번째 것과 그 연결이 되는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. 세 번째는 그 연초에 떨어뜨리면 복도 함께 떨어뜨린다고 그 믿었던 것이 바로 열쇠입니다. 집 열쇠, 차 열쇠. 연초에는 무슨 일로 이런 것들을 바닥에 또 떨어뜨리게 되면 또 안 좋으니까요. 이런 것들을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집에 그 쌀이 떨어지면 복 나간다는 것은 영상이 그 내용으로만 따로 올려져 있기 때문에 오늘 다루는 주제와 해당이 되지만은 오늘 다루지는 않겠습니다. 네 번째는 그 화목이 떨어지면 그 가난하게 산다고 해서 연초에 특히 그 이것 안 떨어지게 했죠. 화목은 그 땔감입니다. 오늘날 우리가 그 응용을 할 때는 기름 보일러 같은 경우 기름이 되겠고요. 또 차 기름도 또 해당이 되겠죠. 너무 또 간당간당해서 그 떨어지기 직전까지 가면 안 좋겠죠. 그래서 연초에는 보통 때보다는 좀 여유 있게 넣어주시는 게 맞죠. 실제로도 그런 것 같습니다. 기후의 그 이상 변화로 인해서 불규칙한 그런 폭설이나 또 기온의 그 급변동 시에는 차에 그 넉넉히 들어있는 그 기름이 누군가에게는 또 생존을 위해서 또 아주 그 긴요한 그런 생존 준비 물품도 또 될 수 있겠더라고요. 다섯째는 그 연초에 안 떨어지도록 하라고 했던 것은 바로 돈입니다. 동전, 지폐 모두 해당이 되고요. 이런 것들이 그 땅에 떨어지고 분실이 되면 이것 역시 그 안 좋게 보았습니다. 예전에 그 여러분들 그 어린 시절에 그 길 가다가 그 동전 주워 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. 예전 옷들은 그 주머니에 그 구멍도 아주 잘났던 것 같기도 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그 연초에 뚝 떨어지게 되면 복도 뚝 떨어진다고 해서 주의하라고 했던 것 몇 가지 함께 알아봤습니다. 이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편안한 저녁 시간 또 의미 있는 충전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